안녕하십니까. 홍정식 목사입니다. 오늘 두 시에 구월 WLI가 시작이 됩니다. 이번에는 특별히 존 스테치의 딸인 샌디 스테치라고 하는 한국 순복음교회의 유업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 놀라운 영적 유산자가 이번에 오게 됩니다. 그래서 같이 섬겨줄 것이고, 랍 코벨 박사님의 명석하고 또 예언적인 메시지를 통해서 한국 교회를 지각 변동시킬 것입니다. 그동안 성경 해석의 억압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모든 여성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다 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를 듣고, 남성들도 같이 와서 정말 하나님이 남자 여자를 창조했던 것이 어떤 사람은 하고 어떤 사람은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게 한다고 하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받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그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WLI Intensive Course가 되기를 선포합니다. 할렐루야!